언론인 출신이죠. 민주당 한준호 의원 원내대변인 연결해서 어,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앞서 김은혜 의원님 인터뷰 들으셨죠?
아, 네, 뭐 끝부분 좀 들었습니다.
아, 그 부분 정도요. 네, 그럼 뭐 말씀의 취지는 충분히 알고 계실 테고요.
네네네.
어, 가-, 핵심 골자는 언론의 자유가 위축될 것이고 자기 검열이 심해질 것이고 권력에 대한 특히 언론의 비판이 약화될 것이다.
네네.
이것이 가장 큰 문제다라고 주장을 하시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여기에 대해서?
어, 일단 국민의힘에서 그렇게 주장을 하시니까 뭐, 뭐, 일부 고맙기도 하고 한데, 저희가 이천구 년도 미디어법 파업을 할 당시 미디어법을 강행 처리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국민의힘 측에서.
예.
근데 당시 국민의힘 측에서 미디어법을 강행 처리하면서 세 가지 정도가 크게 바뀌었어요.
네.
뭐 첫 번째는 이제 신문이 종편을 소유할 수 있도록 독과점을 허용해줬고, 그리고 신문사의 편집위 설치 의무 조항을 삭제해놨습니다.
예. 네.
그리고 언론의 자유와 독립, 사회적 책임에 대한 규정을 삭제했어요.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에서는 티비에스의 김어준 방송을 가지고, 어, 국감을 해야 된다, 뭐, 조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주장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일단 언론 자유라는 부분 자체를 좀 주장하시는 부분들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지금 우리나라의 헌법에도 너무 잘 아시겠지만은 어, 이십일 조에 나와 있을 겁니다.
음. 네. 예. 네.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의 자유집회, 결사의 자유를 가진다.
네.
이렇게 돼 있지만 사항에는 또 마찬가지 언론 출판이 타인의 명예나 권리를 침해할 때는 피해자는 이에 대해서 피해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어, 이런 측면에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어, 저희가 많은 지난 유월에 열여섯 개 법안이 들어온 것에 대해서 소위에서만 다섯 번 논의를 했습니다.
네.
근데 일반적으로 법이 보통 한두 번 정도 소위에서 논의를 하고 넘어가는데 다섯 번 이상 저희가 논의를 하면서, 어, 심화를 시켜온 법안이기 때문에 이제 갑작스럽게 만든 법도 아니고요.
네. 네.
또 이 관련된 언론중재법은 이미 있는 법 아닙니까?
있는 거 개정하는 것이죠. 네.
그렇죠. 있는 법을 개정하는 겁니다.
예.
지금 국민들의 정서에 맞게, 또 국민들의 요구에 맞게, 그리고 국민들의 그 피해 구제와 관련된, 어, 이런 보호장치를 만드는 거죠.
네. 네, 또 하나의, 어, 지적과 반론은 이겁니다. 그 손해배상액을 다섯 배까지, 어, 징벌적으로 그 부과하는 데 있어서 요건이 고의성 혹은 악의성이라는데 이것이 상당히 추상적이고 주관적이고 모호하지 않느냐라고 해서 이 악의적인 그런, 어, 악, 악용이 가능하다.
네. 네네. 네. 네네네.
이런 주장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무 제가 지금 조금 전까지 외신 기자들하고 관련된 간담회를 지금 하고 오는 길인데요.
네.
네, 비슷한 질문들이 좀 있었습니다.
예.
그 정확한 거는 허위냐 아니냐는 증거를 가지고 어, 판정을 할 수 있나를 보는 것입니다.
음. 네.
또 이 영역이 만일 기자분께서 검증을 거쳐간다면 손배제에서 다 빠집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어, 징벌 손배와 관련해서도 몇 번 범위를 넓혀놨어요.
네.
규정을
네, 지금 소리가 조금 잘 안 들리는데, 다, 예, 좀 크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아, 네네.
네. 네.
저희가 면책 규정을 상당히 폭넓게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우려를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하. 네. 검증을 충분히 제대로 한다면 어, 우려할 필요가 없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예. 어, 그리고 앞서 외신 기자들과 간담회를 하고 오셨다고 했는데, 어, 지금 외신 기자들, 국정 없는 기자회, 시민단체, 언론계 각계에서 계속해서 어, 우려를 표명하고요.
네. 네네.
또 불충분하다 이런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조금 시간을 좀 더 여유 있게 가지고 합의를 어, 좀 도출하실 이런 의향은 없으시나요?
어, 충분한 그런 기회를 가졌고 오늘 그러기 위해서 또 외신 기자들하고 간담회를 가진 거 아니겠어요?
네.
예, 저희가 언론, 언론사들도 마찬가지지만 언론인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언론인들과는 충분한 저희가 하고 있고요.
네. 네.
지금 이 법을 다룬 지가 벌써 일 년이 넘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충분한 저희가 논의가 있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그, 네. 그동안 충분히 논의를 했다라는 말씀이시고요.
네네.
그런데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도 뭐 조응천 의원이라든지 어, 신중론이 좀 나오고 있고요.
네네.
또 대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어, 지지층에서도 조금 무리한 거 아닌가라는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오늘 관련해서 여러 회의를 했습니다. 당시 그런 발언을 의총에서 하셨던 분들과도 오늘 당대표와 저희가 간담회를 가졌었는데요.
예.
네, 전반적인 취지에 대해서 그리고 법안 내용에 대해서는 반대는 없습니다.
네.
아, 다만 이제 그 말씀하신 정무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지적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본회의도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로 여야 합의해서 밀어놓은 것이고, 네, 관련된 논의를 그 안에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하.
그래서, 어, 지금 뭐 지적을 해주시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충분히, 어, 청취를 하고 있고, 어, 네, 뭐 야당에서는 뭐 필리버스터까지도 뭐 준비를 하고 있으시다고 하니까 양쪽에서 뭐 그런 기회들을 통해서 충분하게 입장 주장들을 하는 것도 뭐 저희가 볼 때는 하나의 논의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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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어, 잠시 전에 국민의힘 김은혜 의원께도 여쭤봤는데요. 가장 큰 현안이기도 하고요.
네.
어, 윤희숙 의원께서 오늘 또 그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네네.
어, 윤희숙, 그런데 이제 의원님께서 윤희숙 의원이 위선적이라는데 의원직을 걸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laughs> 네네.
어, 조금 더 설명을 해 주실까요? 그 취지를?
어, 윤희숙 의원께서 권익위 조사에 응하셨고 권익위에서 문제가 있다라고 판명이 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정치적 공세만 하시면서 예, 본인에 대한 지적은 전혀, 어, 관심이 없다라는 식으로 애둘러버리고 정치적 공세만 하시고, 어, 그리고 나서 오히려 민주당을 비아냥거리면서 사퇴를 거론하셨단 말이에요.
음. 네.
저는 책임 있는 자세를 보이시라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아. 네. 예.
네.
그러면 윤, 윤희숙 의원이 위선적이다라는 것에 대한 판단은 수사 결과로 결정하는 겁니까? 어떤 기준으로 결정을 하죠?
지금 제기됐던 부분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본인이 입증을 하시고, 네, 이 부분들에 대한 입증을 기다리겠다는 겁니다.
네. 네. 아, 입증이요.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윤희숙 의원께서요, 만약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수사를 해서 무혐의로 결론이 난다면 이재명 후보도 정치를 떠나고 그리고 의원님을 포함, 포함한 본인을 비판했던 쭉 이름도 열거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네.
여당 의원들 다 떠나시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네. <laughs> 네.
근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그러니까 이 자세 자체가 대선 출마까지 하셨던 분인데 자신 문제 제기, 자신에 대한 문제, 의혹에 대한 제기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정치 공작으로 치부해버리신 거잖아요.
예. 예. 아하.
네. 그리고 나서 권익위 조사와 관련해서도 못 믿겠다라는 것이고, 네, 여기에 대한 계속적인 어, 정치적 공세만 펼치고 계십니다.
네. 아하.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런 얘기를 하시기 전에 어, 지금 뭐 조사를 의뢰하셨다고 하니까요.
네. 예.
조사 잘 받으시고 어, 그 결과를 좀 같이 지켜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평일 저녁 여섯 시 오 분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MBC 라디오 표창원의 뉴스 하이킥.